쑥. 어디 또 보물 상자를 함 찾아봅시다. 이쪽에 없고. 응? L 버튼을 누르면 중간이 잡힙니다. 새로 고침이 된다는 뜻입니다. 시점 리셋. 오잉? 어? Hi. No. Physical. 아! 잡았다. 잘했네. 이제 돌아가지. 스페이드 섬의 나무통. 저딴 걸 보물로 만들지 마. 고래 친구. 여긴가? 방금 전 징호징호가 보물상자를 들고 있었잖아요? 이제 바닥만 보면 안 된다는 걸 배웠습니다. 잡고 땡기기. 회복하트 보물 모형.
이제 하트 스페이드 저 중간 지점으로 가서 그 양옆을 공략하자. 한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어? 저 밑에 엄청나게 큰 조개가 보이는데? 맨몸으론 잠수를 못할 것 같아. 어? 청새치. 황금 청새치. 그럼 황새치인가? 이걸로 때리면? 아! 아이씨, 황금 청새치 따라가려다가 이렇게 된 이상, 위가 스페이드, 아래가 하트니까 오른쪽은 클로버. 아, 왼쪽은 클로버. 야호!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이 숲을 지나서 저쪽 파라솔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데려가 주실 수 있나요? 흐이흐이. 흐이흐이. 되게 요즘 말투네. 오야! 아프잖아. 흐이흐이. 흐이흐이 카드. 회복. 이 마크가 또 있네요. 메모. 감사합니다. 저랑 친구들까지 넷이서 여기 모이기로 했거든요. 숲에 있는 남은 친구들을 데려와 주실 수 있나요? 요. 전 코인으로 충전하고 갈래? 오케이, 시작할게. 충전 완료. 어떻게 한 건진 영업 비밀이야. 알면 다쳐.
Nope. 여기서 키노피오 레이더가 빛을 발합니다. 저리가. 이쪽? 이쪽? 하! 찾았다. 씩씩. 저리가. 이쪽 아니야? 뚱뚱뚱. 여기? 저리가. 휴. 회피 성공. 어? 실패. 어디 보자. 어? 여기. 야호! 여기. 뚱, 뚱. 여기. 시무룩. 아주 감정이 풍부한 친구로구만. 또 어디 있을란가? 씩씩. 종이 인형병 용서 못해. 야호! 종이 인형병한테 당해버렸어. 시무룩. 종이 인형병 무서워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 4명이 다 모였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기쁨 전도사 유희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불도저 같은 매력 노한입니다. 안녕하세요. 불주먹 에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밴드부 출신 RK입니다. 예이! 저희는 히노 에락입니다.
저희는 4인조 아이돌 그룹 곧 데뷔를 앞두고 있어요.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멤버들을 구해주셨으니 답례로 이 바다에 잠들어 있는 보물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요호호. 마침 다이아몬드 섬 근처에 있네. 둠치따 둠치둠따 둠치따 둠치둠따. 락. No. 휘, 휘. No. 에, 락.
현지화 미쳤네. 번역 겁나 잘했네. 자, 이제 다이아 섬으로 갑시다. 뱃머리를 돌려라. 아! 뭐야? 이것은 달. 그 중에도 초승달인가? 그렇다면 초승달 섬이라고 하지. 뭐야, 다이아가 아니었잖아? 상상도 못한 정체. 모두가 마지막 섬을 다이아라고 예상했겠지만 그것은 초승달이었구연. 어? 지나쳤다고요? 근데 지도상으로 보면은 완벽히 다이아가 있을 법한 곳인데? 와, 이 섬 정말 달빛 같아요. 이런 모양의 달을 초승달이라고 하는군요. 이 세상은 달이 없는 세상이야. 항상 밝아. 햇빛이 사라졌던 사막에서도 달 같은 건 안 떠 있었다고. 아! 억. 아! 억. 저 토끼. 이 섬 모양 초승달 같네요. 뭐지? 마법의 소라 아니네. 반짝꼬리.
마법의 소라고동인 줄. 낚시. 던져. 땡겨. 동숲인가? 뽀잉? 어? 신의 손인가? 신수의 힘인가? 저 초승달을 보름달로 만드는 어떤 그런 느낌적인 느낌 느낌? 느낌적인 느낌 느낌. 변신.
이런 곳에 땅의 신수님의 마법진이 있다니 대체 무슨 일일까요? 일단 써보죠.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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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오!
어머나! 초승달이 보름달로 변했어요.
다시 얘한테 말을 걸면 보름달 성으로.
이 섬 모양 보름달 같네요.
태세 변환. 새 오브를 손에 넣으려면 다이아몬드 섬으로 가라.
찌. 야호! 뭐가 들어있는 거지? 두근두근.
축하합니다. 다이아몬드 열쇠를 얻으셨네요.
이게 뭐지? 편지? 드디어 열쇠를 챙겼어. 버섯처럼 생긴 섬에서 기다릴게. 어머, 아직 뭔가 더 들어있나 봐요.
버섯 손잡이.
이게 뭔가요?
그 문 손잡이가 없었던 글로 들어가면 되겠구먼.
열쇠를 손에 넣었다면 까먹지 말고 석판도 봐줘. 이 마크가 또 있네요.
다이아몬드 섬.
무로 가기 전에 보자. 아까 문 손잡이가 없어서 못 들어갔던 데가 저 버섯섬. 초승달은 차올라서 보름달이 된다. 초승달 섬은 이제 보름달 섬이라는 이름으로 전해지게 되겠지. 보름달. 분명 여기서 이 안쪽에 문고리가 없어서 얘를 끼우면 와, 딱 맞네요. 퍼펙트한 문이에요. 섬 반대편. 어서와요, 파라다이스로. 파라다이스 시티. 요. 감사합니다. 답례로 이 바다에 잠들어 있는 보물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저 보물도 마저 먹어야 되는데. 어라? 루이지 씨, 왜 이런 곳에서 주무시고 계세요?
형, 드디어 와줬구나. 나
엄청 고생했다고. 여기 열쇠. 다이아몬드의 열쇠. 그게 뭔가요? 다이아몬드 모양의 열쇠? 뭐, 열쇠는 열쇠이긴 한데 피치성의 열쇠는 아닌 것 같아요. 루이지가 루이지 했네. 루이지 씨, 이거 아니에요.
오. Oh no, 또 틀렸단 말이야? 그렇구나. 어쩐지 다이아몬드 모양이더라. 이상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그런데 루이지 씨, 어쩌다 이렇게 훌륭한 집에서 살게 되셨나요? 여긴 우리 집이 아니야. 바다를 헤엄치다가 지쳐서 잠시 쉬고 있었을 뿐이지. 내가 처음 왔을 때도 여기엔 아무도 없었어. 잘 쉬었다고 인사라도 하고 싶은데 집주인은 어디로 간 걸까? 같이 다니네. 웬일로 같이 다니네? 집주인을 찾아보는 게 어때? 저 친구인가요? 물살에 떠밀려서
겨우겨우 도착했어요.
집주인? 어? 나무 뒤에 있었구먼. 넌가요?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왔는데 어딜 간 걸까요?
아니잖아. 그 집주인이란 녀석을 찾기 전까진 여기서 못 나갑니다. 어? 아래로 내려갈 수 있었잖아.